Nutrition 주세요. 자, nutrition은 뭘 먹는지는 <laughs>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현우 오늘 몇 킬로 뛰습니까?
오늘 7km.
7킬로. 그러지 마. 니 잘하면 벌 받는데. 사람들이 니 하루에 1km씩 뛰는 걸로 생각할 거다, 이가. 니 지금 10km 뛰으면 11km 뛸 생각해.
근데 그 마라톤 갔다 와가지고 지금 다리에 근육통이 있다.
니 어제 하루 안 뛰잖아. 그러니까 오늘 천천히 뛰었을 거다, 이가.
음,
내가 6km 지나니까 몸이 좀 괜찮았습니다. 현은 7km 뛰잖아. 니도 내 기준으로 하면 5km 내지 6km에서 몸이 풀릴 거야. 그러니까 6km부터 니가 만약에 몸이 풀렸다면 7km에서 멈췄다 이러면 좀 문제지. 어제 친구하고 이야기를 하는데 마라톤 친구입니다. 빨리 안전벨트 매세요. 자신의 한계는 자기가 설정하는 거야, 내 삶에서. 저는 어제 대회 마치고 웨이트를 했습니다. 달리기는 영상 작업을 한다고 못했어요. 만약에 제가 유튜브 영상 작업을 하지 않았다면 그 새벽에 웨이트하고 달리기를 나갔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어떤 생산성 때문에 내가 무엇을 포기해야 되는 경우에는 내 수준을 유지를 한다든지 그대로 발전시켜 나갈 수가 있지. 운동생활을 통해서. 아빠하고 이렇게 비교해갖고 니만 시합 뛴 것도 아니고 아빠도 시합을 뛰는데, 니 같은 경우 어제 운동을 안 하고 계속 늦잠을 자고 오늘 7km 뛰고 아빠는 11km 뛰고 아빠는 거기 다 웨이트까지 했잖아. 이런 식으로 하면 다른 사람하고 격차가 계속 생길 수밖에 없어. 운동의 장점이 뭔가 하면 사람들이 억수로 단순하게 운동을 통해서 살을 빼야지 혹은 기록을 높여야지 이렇게 1차원적인 운동 목적을 딱 정한단 말이야. 그게 아니고 운동을 통해서 기록도 당겨지고 살도 빼고 얼굴도 잘생겨지고 피부도 좋아지고. 니 봐봐, 오늘 7km 뛰는데 내일 8km 뛰어야지. 그 다음날은 9km 뛰고 10km 뛰고 이런 식으로 짧은 단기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그걸 갖다 계속 달성해 나가잖아. 그럼 이 사람은 있다, 야, 발전해 나갈 수밖에 없다. 현우가요, 여수 마라톤에서 니가 작년에 2시간을 넘었습니다. 2시간 4분. 그런데 올해 하프 달렸는데 1시간 44분이 나왔거든요. 20분을 당겼습니다. 왜 그런 결과가 나왔을까? 현우, 니는 뭐 때문에 그렇게 20분이나 당긴 것 같아? 달리기 전에 니 오늘 목표가 얼마입니까? 이러니까 2시간 이랬거든요. 니 뭐 때문에 니 1시간 44분을 뛴 것 같아?
모르겠는데.
딱 첫 1km 페이스?
아, 첫 1km 페이스가 4분대가 나와갖고 그 페이스를 유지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기록이 좋게 나왔다.
응. 그 저번에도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것도 맞아요. 그거는 니 같은 경우는 거의 90%, 95%가 그 맞아. 대회에서 처음에는 5분 10초로 뛰는데 달리다 보니까 5분 10초를 기준으로 해갖고 계속 뛰다 보니까 1시간 50분이 넘었다. 이런 식으로. 그런데 이번에는 처음에 4분 50초로 뛰는데 그게 힘들어도 계속 뛰어져 갖고 골이 날 때까지 그렇게 뛰다 보니까 1시간 40분을 뛰었다. 이런 식으로 10분, 20분 차가 크게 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첫 번째, 날씨가 좋았습니다. 이번에 영하 한 5도였습니다. 그런데 여름에 영상 한 30도 이런 날씨하고 비교하면요, 기록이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영하의 날씨에는 기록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심박수도 올라가지 않고 땀도 적게 흘리고. 두 번째는요, 현우가 기록이 잘 나온 이유.
뭔데?
신호 좀 봤습니다. 두 번째는 이번에 대회 참가 인원이 작년보다 많았나 적었나? 네 주변에.
막 많진 않았던 것 같은데.
아, 그렇게 많지는 않고. 아들이 이번 시합에서 훈련도 제대로 안 했습니다. 금요일날 술 먹고 늦게 들어오고, 토요일도요 친구들하고 논다고 또 12시 넘어서 들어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기록이 좀 좋게 나온 거는 네가 좋은 유전자를 <laughs> 아빠의 좋은 유전자를 네가 가지고 있는 것 같아. 그런데 그 유전자를 섞으면 안 되지, 이 사람아. 최소한 대회가 있다면 지금 이번 주부터는 또 동백섬 하프레이스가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매주 토요일마다 시합이야. 그럼 토요일 시합이면 월요일부터는 이번 주 시합이니까 나쁜 음식 적게 먹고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고 운동을 좀 계획적으로 하고 이렇게 이어나가야 돼. 만약에 네가 유전자가 좋다 이러면 이런 식으로 대회가 있고 목표를 설정하고 그걸 지켜나갔다가 매주 토요일이니까 환경도 좋잖아. 이번 주 여수에서 1시간 44분을 뛰었으면 동백섬은 여수보다 훨씬 수월하잖아. 그러면 일주일에 한 번씩 매주 대회 뛰다 보면 여수에서 내가 1시간 44분 뛰었으니까 동백섬에는 1시간 39분 뛸 수 있겠네. 그 목표를 뛰어! 그런데 39분 못할 수도 있어. 그렇지만 39분에 준해갖고 네가 뛸 수가 있거든. 이런 식으로 매주 동아마라톤까지 혹은 대구마라톤까지 매주 대회에 준하는 연습을 하다 보면 네가 좋은 유전자를 가졌으면 그 유전자가 계속 발전할 수밖에 없어. 나는 이 장담하는데 그동안 시합이 있는데 술 먹고 늦게 들어오고 시합 전날도 친구들하고 놀다가 늦게 들어오고 이게 아니고 시합이 있는데 계획적으로 준비하고 훈련하고 또 매주 토요일 시합에서 좀 빡세게 뛰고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니 천천히 뛰어도 된다. 그런데 매주 토요일마다 동백섬 하프레이스에서 열심히 막 뛰다 보면 니 대구 마라톤에서 니 서브 3도 할 수 있대.
서브 3라는 게요, 한 달 만에도 나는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한 달 만에. 내가 오늘 어떤 마인드로 하루를 시작하느냐, 그게 중요해. 진짜 이런 그 마라톤 초보가 한 달 만에 서브 3가 가능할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요, 진짜 한 달 만에 서브 3도 가능하다. 그러니까 네가 그런 걸 보여봐봐. 올해 네 서브 3 달성하면 내 니한테 차 한 대 사줄게. 테슬라 한 대 사줄게. 서브 3 한번 해보자. 가을에. 가을이 아니라 니 한 3월 달에 니 서브 3 할 수 있다. 지금 두 달만 좀 열심히 운동하면 니 3월 달에 서브 3 할 수 있다. 서브 3 못해도 서브 3에 근접할 수 있잖아. 어때? 테슬라 한 대 사줄까?
몰라.
어.
제주 동백섬 그 하프 레이스 뛰면 아빠는 발전이 있더나.
발전이 억수로 있지. 아빠 같은 경우도 발전이 있어. 첫 번째는 동백섬이 언덕이 한 60% 됩니다. 낮은 언덕이니까 그렇게 부담 없어도 됩니다. 그런데 동백섬 하프레이스를 우리가 작년 여름에 한 10번을 참가를 했거든요. 매주 동백섬을 뛰니까 언덕이 하나도 무섭지가 않아. 그러니까요, 뭐 여수 마라톤이라든지 작년에 춘천 마라톤, 언덕이 많았던 JTBC 마라톤 이런데 언덕이 하나도 뭐 동백섬이 더 빡센데, 동백섬이요 춘천처럼 언덕이 길고 경사가 많고 이것도 아니에요. 하프는 풀코스보다 빡세게 뛰어야 됩니다. 하프를 매주 언덕이 구성된 동백섬을 달리다 보면 언덕이 두렵지가 않고요. 그리고 매주 빡세게 한 번씩 뛰게 되잖아, 시합에 준해서. 그렇게 되면 제가 작년에 JTBC에서 3시간 싱글을 했는데 훈련을 준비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준비된 몸이 있으니까 3시간 싱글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만약에 제가 시합을 대비해 갖고 한 달 정도 빡세게 풀코스를 준비했다 이랬으면 작년에 서브 3를 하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동백섬을 매주 뛰다 보면 몸이 저절로 만들어진다. 그래, 현우 니가 작년에는 동백섬 하프레이스 15바퀴 뛰고 막 그랬다고. 23바퀴를 뛰어야 되는데 다 안 뛰잖아. 만약에 니가 동백섬을 완주를 하고 매번 여수 마라톤 내가 1시간 44분 뛰었으니까 동백섬은 여수보다 더 수월하니까 여수만큼 내가 대회에 임해야지 이라면 니 좋은 기록이 나올 수밖에 없다. 자, 벌써요 아파트에 도착했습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되십시오. 현우는 좋겠다. 올해 테슬라도 받고 <laughs> 하고 동백섬에서 니 하프 기록을 한번 갱신해보자. 정현우 씨, 오늘 몇 킬로 달렸습니까?
8.5.
8.5. 뭐 때문에 8.5km 달렸어? 어? 좀이라도 좀 더 달릴 생각을 해야지.
더 달렸다.
더 달렸으면 네가 전에 10km 뛰었으면 11km, 12km 이리 넘어가야지. 10km에서 스탑 다시 7, 8 거의 정상이 아니야.